자, 김민석 후보자에 대한 검찰 수사가 고발장 제출 하루 만에 착수가 됐다. 민주당에서는 아주 예민하게 지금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. 아니, 검찰이 신속하게 움직이면 왜 저렇게 마지막 발악이라고 하는 둥 이렇게까지 격하게 반응을 하는 겁니까?
그런데 지금 들으신 것처럼 민주당이 고발한 국민의힘이 의원들이 피고발인으로 되어 있는 사건은 배당조차 지체되고 하는데 이 부분은 기획설이라는 이야기까지 나오는 건 일단 국민의힘 측에서 고발을 했습니다.
네. 네.
그리고 검찰에서는 하루 만에 배당을 끝냈고 그걸 가지고 다시 국민의힘에서 기자회견을 하는 이게 순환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건 모종의 어떤 의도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문제제기가 있는 것 같고요. 전체적인 맥락을 보면 아마 검찰개혁을 민주당이 이번 정부 내에서는 속도를 내고 마무리를 짓겠다는 의지가 강한 만큼 검찰 내부의 하나의 저항의 흐름 속에서 읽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그런 해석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음. 검찰 개혁을 앞두고 검찰에서 지금 마지막 저항을 하는 거다 이렇게 보고 있네요.
글쎄요, 검찰의 특정 그 과정을 두고 너무 침소봉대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검찰이 그렇다면 지금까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떤 수사, 기소 과정에서 뭐 보호하거나 방탄한 적이 있습니까? 또는 검찰이 지금까지 다른 어떤 사건에서 현 정부에 위배되는 뭐 반하는 어떤 행동을 한 게 있습니까? 지금 그런 게 쌓여 있어서 갑작스럽게 이게 등장을 해서 아, 보니까 검찰이 이런 흐름이 있더라라고 한다면 아, 그 흐름에 대해서 검찰 내부에 이렇게 예를 들어서 검찰 개혁과 관련된 저항을 한다라는 서사가 가능할지 모르지만 그런 부분이 없이 갑작스럽게 배당을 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 배당이 정치적인 어떤 그 의도다라고 지금 표현하는 건데요. 어, 신속한 건 맞습니다. 그 고발된 지 하루 만에. 하지만 배당이라는 것이 수사를 뭐 본격적으로 시작한 것도 아니고 단순히 배당을 했다는 어떤 이유만으로 너무 어, 악마화의 그런 그 검찰 악마화의 그 프레임을 지속하는 건 너무 과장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.
네.